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 장 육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우리가 이 앞절의 이야기가 뭐냐면 이제 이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화친을 맺었단 말이에요. 속임수를 써가지고. 근데 그 기브온 사람들이 다 용사예요. 그리고 기브온이 굉장히 큰 왕이 사는 성같이 큰 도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같은 지역에 있었던 나머지 다섯 왕들이 생각할 때 너무나 충격적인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대항해야 되는데 그 가장 강하고 힘있고 큰 성읍이 스스로 찾아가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느냐. 그렇게 괘씸하고 가만둘 수가 없는 거예요. 본보기를 보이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이런 거예요. 한편이었다가 누군가 하나 떨어져 나올 때 그걸 그냥 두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다시 계속해서 떨어져 나갈까 봐 본보기로 그 사람을 갖다가 보복을 하는 거죠. 뭐 영화에서도 혹은 소설 드라마에서 너무나 흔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 나머지 이 사람들이 볼 때, 이방인들이 볼 때 이스라엘 사람보다 더 미운 사람이 누구예요? 기브온이에요. 자기네와 같은 처지에 있는 기브온 이 사람들이 더 미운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치려고 다섯 왕이 다 응? 하나가 돼가지고 올라왔어요. 자, 우선 이게 이제 다 아모리 족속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의 종들, 당신의 종들.
여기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뭐냐 하면 벌써 이미 목숨을 구하고 이들을 더불어 섬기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삶이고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던 걸 우리는 앞서도 이미 여러 차례 반복된 데서 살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내버려 두면 네 편에 네가 망하니까 내가 손을 더럽히지 않아도 이방 사람들 하나를 깨끗하게 나를 속였으니까 너는 그냥 그 값을 치루어라. 이렇게 하고 내버려 둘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의가 없는 사람들이죠. 또 속이는 사람들이 되는 거잖아요. 도덕 윤리의 관점에서 볼 때 이건 굉장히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도와주고 싶어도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이 있는 것은 뒤에 하나님이 계셔서 힘이 있는 거지 자기네들이 힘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앞에서 우리가 아이성 전투에서 그 조그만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다 패했잖아요. 처음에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거기에서도 봤을 때 자기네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뒤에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문제가 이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아, 내버려 두어라. 이렇게 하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셔요? 팔 절에 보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 동맹 조약 맺은 거를 인정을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기가 막힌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여기서 보세요. 하나님이 너희는 왜 내게 그것을 묻지 아니하고 내 맘대로 결정을 해갖고 그렇게 어리석은 조약을 맺고 어? 속임을 당하면서 그런 낭패에 처하느냐 이렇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실수도 하나님께서 뒷정리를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보세요. 내가 때때로 잘못해서 죄악에 빠졌거나 내가 때때로 부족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어? 거짓으로 속임수로 넘어갔을지라도 그 뒷마무리와 깔끔한 정리를 해서 신앙으로 바로 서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이게 만만한 군대가 아니에요. 다섯 왕이 이게 굉장히 버겁고 힘든 싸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이런 말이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여호수아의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 뒤에 계시는데 하나님이 통치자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에요. 뭐가 두렵겠어요? 공중권세 잡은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좀 곤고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시련으로 육체적 괴로움과 세상 사람들의 조롱과 무시를 당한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은 때때로 우리의 유혹과 우리의 죄의 결과예요. 대가를 치르는 거지만, 그러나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끝까지 당해서 너를 멸망에 이르게 하지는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구 절과 십 절 보세요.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기브온을 이들이 다 둘러쌌잖아요. 그렇죠? 기브온을 둘러쌌는데 그 기브온에서 아주 크게 살육을 했단 말이에요. 죽이는 거예요. 칼날로 다. 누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하셨으니까. 그런데, 그런데 기도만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형통하도록 앞길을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건데 우리는 우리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밤새도록 간 거예요. 얼마나 수고하고 했었어요. 밤새 행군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행군을 해봐서 이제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일상에서 떠나서 기습 공격을 한 거예요. 여기 이 사람들, 음? 아도니 세덱 이끄는 다섯 왕들 설마 여기까지는 생각도 못한 거죠. 근데 우리가 손자병법이나 혹은 군사 전략을 보면 기습작전, 새벽에 기습작전 이런 일들, 그렇죠? 매복작전 다 알고 있으면서도 당하는 거예요. 경계를 잘 세우고 군인은 전쟁을 할 때 늘 어떻게 돼요? 잠자리에 들 때 갑옷까지 다 벗고 홀딱 벗고 잠자리에 들어요? 이건 군인의 자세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경계에 실패한 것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전쟁에서 실패한 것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유명한 장군이 한 말도 그런 거예요. 경계에 실패는 용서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사형이에요. 그냥 그 자리에서 다. 예로부터 고대나 뭐 데는 다 보면 로마군인도 그렇고 경계를 잘못 써가지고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미리 알려주지 못하면 경계 서는 자들은 다 그 자리에서 사형, 먼저 처형하고 전쟁을 했어요.
너를 믿고 나머지가 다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목숨이 다 너에게 달린 건데 그런 거죠. 근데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전쟁은 이스라엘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 삶 속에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실수까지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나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인데, 물론 대가는 치릅니다. 그 대가가 너무나도 뼈아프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하나님이시고, 그 다음에 내 뒤에 계시는 하나님은 당할 자가 없는 그런 하나님이다 하는 거에 위로와 안위를 받으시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실수 속에서도 뒷정리를 깔끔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브온 족속의 도움 요청 손길을 받아들여 그 나머지 아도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덱을 비롯한 다섯 왕의 침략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일방적으로 승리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의 자리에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